이번에 소개할 영상은요, 자동차의 변신에 대한 내용입니다.
네, 늘어나는 자동차 운전자 수만큼 자동차에 자신의 취향이나 실용성을 담아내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. 내 차의 이유 있는 변신 함께 보시죠.
이동수단을 넘어 생활공간이 된 자동차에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운전자들.
어디 가든 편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.
캠핑으로 삶을 풍요롭게 하고 일상의 편리함도 아는 나만의 차.
화장품 온도까지 다 설정이 돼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차의 변신엔 다 이유가 있다. 지금 알아봅니다. 국내 캠핑 인구 오백만 시대. 늘어난 캠핑족을 따라 캠핑카도 십 년 사이에 스무 배나 늘었다고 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캠핑카의 꽃 카라반. 그런데 구매 칠 개월 후 카라반이 점점 주저앉았다?
두 손가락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 형태까지 차고가 좀 많이 낮아졌죠.
원인은 바로 카라반의 무게. 국내 환경상 가스통, 에어컨 등 무거운 캠핑 장비를 싣고 달릴 수밖에 없는 카라반. 이렇게 무겁다 보니까 낮은 방지턱 하나에도 진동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. 흔들리는 실내 보이시죠? 그러다 보니까 이 카라반을 끄는 견인차도 덩달아 흔들.
이게 지금 뒤에 카라반이 흔드는 거예요. 카라반이 무게가 있다 보니까 흔들리면 앞에 견인차도 같이 좀 흔들릴 확률이 있어요. 그리고 옆에 이제 대형차들이 지나다닐 때는 그 영향을 조금씩은 받고요.
카라반이 자칫 무게중심을 잃게 되면 대형 사고로도 이어지는 위험천만한 상황. 보기만 해도 아찔합니다. 이런 충격이 반복될 경우 카라반에 또 다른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데요.
천장 에어백에 앉았잖아요. 네. 이게 이제 주행 노화에서 오는 여러 가지 형태들이에요. 이게 벌어졌죠. 그 다음 서랍에서 또 여기도 그 밑으로 또 벌어지기 시작을 했어요. 그러니까 각도가 이게 틀어졌다는 얘기입니다. 지금 낑겨서 이게 잘 맞질 않는 거죠.
충격 때문에 창문엔 금이 가기까지. 도대체 이런 현상이 생기는 이유는 뭘까요?
자동차는 항상 주행 중에 노면의 진동을 다 받고 다녀요. 그 노면의 진동을 갖다가 편하게 흡수하고 편하게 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저희가 에어 서스펜션을 개발한 겁니다.
차체와 탑승자가 받는 충격을 압축 공기로 최소화시켜주는 에어 서스펜션. 주행 시 흔들림을 줄여 승차감은 높이고 차체의 피로감은 줄어든다고 하는데요. 과연 그게 진짜인지 장착 전과 장착 후 비교 실험을 해봤습니다. 실험 장소는 방지턱이 있는 직선도로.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? 장착 후 상대적으로 안정감을 보이는 비커 속 물. 와, 정말 신기하죠?
장착을 하고 나서 첫 번째로 느낌은 처음 제가 카라반을 뽑고 차량을 운행했을 때 느낌이랄까?
구급차 같은 경우도 골절 환자를 수송할 때 자동차 충격이 와서 이 차 충격으로 이 차 골절이 온다고 그래요. 이제 그럴 때도 좋고요.
지난해엔 소방본부 구급차량 열아홉 대에 에어 서스펜션을 장착했다고 합니다. 또 우리가 흔히 타는 케이티엑스에도 장착해 우리가 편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죠.
모든 승객들이 편하게 여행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게 제 목표고요.
설날 스트레스 원인 중 하나인 꽉꽉 막힌 교통체증. 올 설날도 피할 수는 없겠죠.
차.